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트레이딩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이동평균선 트레이딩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란 무엇인가요? 이동평균선은 차트에 적용되는 지표로 가격 변동성을 제거하여 가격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특정 이동 평균선은 길이가 50인 지수 이동 평균선입니다. 즉, 50 이동 평균선입니다. 따라서 사용 중인 차트 및 거래 플랫폼에서 지표로 가서 지수 이동 평균선을 찾아 차트에 추가하세요. 길이를 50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지표를 사용할 때 지표만으로 거래 분석이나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가격 변동을 확인하는 데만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동평균선을 사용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이동평균선이 상승장, 하락장 또는 횡보장의 추가적 증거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50 이동평균선과 가격 위에 있을 때, 이는 하락장과 하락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50 이동평균선과 가격 아래에 있을 때, 이는 상승장과 상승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50 이동평균선과 가격을 가로지를 때, 이는 방향성이 없는 횡보장 또는 조정기간을 나타냅니다. 이동 평균선을 사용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이동 평균선을 돌파할 때 추세 전환의 신호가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락 추세에 있었는데 가격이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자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도 동일하게 가격이 이동 평균선을 돌파했을 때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동 평균선을 사용하는 세 번째 이유는 이동 평균선이 지지 또는 저항의 역할을 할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승 추세일 때 캔들 패턴을 통해 50 이동 평균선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추세 지속의 신호가 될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일 때 캔들 패턴을 50 이동 평균선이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추세 지속 신호가 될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를 절대적 법칙이 아닌 이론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거래를 위해 이동 평균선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격 변동을 확인한 내용을 기반으로 이동 평균선을 함께 사용하여 거래를 향상시킵니다. 자, 50 이동 평균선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개념 위에 50 이동 평균선의 사용을 추가할 것입니다. 50 이동 평균선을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추세 매매이고 또 하나는 반전 매매입니다. 먼저 추세 매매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일봉 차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고점을 높이고 저점도 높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 추세에 거래하고 싶다면 이두 반응을 통해 지지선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선을 더욱 좋게 만든 것은 52 이동 평균선이 이 지지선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격이 이 선에 접근할 때 거래를 하기 전이 지점에서 가격 변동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윗꼬리가 있는 캔들이 형성되었으며 이는 지지선과 52 이동평균선에 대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반응이 거래와 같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52동 평균선에서 반응하더라도 지지선을 돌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할 점은 큰 그림이 상승 추세라도 단기 추세는 하락 추세일 수 있으며 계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기 하락 추세 위에 추세선을 그려놓고 추세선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다 돌파하면 매수 진입 기회를 노립니다. 자, 우리는 더 많은 디테일과 확신을 찾고자 합니다. 단기 하락 추세 안에서 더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와 4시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왼쪽은 일봉 차트, 오른쪽은 4시간봉 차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일봉 지지선이고 4시간 차트도 동일하며 여기 일봉 추세선이 있고 4시간봉 추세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4시간 차트에서 추세선을 여러 번 돌파하지 못했으나 매우 강한 상승 캔들이 추세선을 돌파했고 추세선 밖에서 마감했습니다. 이 강한 상승 캔들은 매수세가 있으며 일본 차트에서 확인된 두 캔들 패턴에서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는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났으며 더큰 상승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방향성이 확인되었으므로 낮은 시간대 차트에서 돌파나 모멘텀을 통해 매수 진입 기회를 찾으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모든 것이 교차 지점에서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거래자들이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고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여 상승 모멘텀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를 보면 가격이 고점을 높이고 저점도 높이면서 상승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 거래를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매우 중요한 지지선을 알아야 합니다. 지지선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이 선에 여러 번 돌파 반응이 있었습니다. 둘째, 이 선은 지지와 저항 모두 작용했습니다. 셋째, 현 시점에서도 이 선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매우 중요한 지지선을 만듭니다. 다음으로, 과거에 여러 반응이 있었던 매우 중요한 추세선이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교차 지점으로 추세선, 지지선, 52동 평균선 3개가 교차했습니다. 그리고 교차점을 더잘 보기 위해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가까워지면서 교차점에서 가격 변동이 있고 이 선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윗꼬리가 있는 캔들이 있지만 가격이 갑자기 돌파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거래하지 않습니다. 이미 알고 있듯이 현재 하락 추세 위에 추세선을 그린 다음 단기 추세선을 돌파하면 이전의 모든 분석이 확인됩니다. 이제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났고 더큰 상승 추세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돌파 또는 모멘텀 플레이를 통해 장중 진입 시점을 찾습니다. 그리고 더 빨리 진입하기 위해 이 즉각적인 하락 추세의 짧은 추세선을 그린 다음 4시간 차트에서 추세 변화를 보고 더 빠른 진입 시점을 찾습니다. 그래서 4시간 차트를 일봉 차트 옆에 두겠습니다. 왼쪽에는 일봉 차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4시간 차트가 있습니다. 왼쪽에 일봉 지지선 이 있고 오른쪽도 지지선이 있습니다. 왼쪽에 일봉 추세선 이 있고 오른쪽도 추세선이 있습니다. 왼쪽에 단기 추세선 이 있고, 있고 오른쪽도 단기 추세선이 있습니다. 왼쪽에 접근 지점이 있고 오른쪽도 동일한 접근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추세선을 돌파하면 롱이라 생각하며, 더 짧은 시간대에서 돌파와 모멘텀 플레이를 통해 롱 진입 시점을 찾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부분이 교차점에 도달하고 반응한 후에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다양한 거래자들이 시장에 진입해야 상승 모멘텀을 만들 수 있고 우리는 그 모멘텀을 따라가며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52동 평균선으로 추세 거래를 이해했으니 반전 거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에서 여기에 추세선을 그렸습니다. 고점과 저점이 점점 높아지며 뚜렷한 상승 추세를 보입니다. 52동 평균선을 돌파하기 전에 추세선이 깨지는 것이 추세 변화의 첫 번째 신호였습니다. 이후 가격은 더 낮은 저점을 만들었고 이것은 또 다른 추세 변화의 신호입니다. 다음으로 여기 과거에 지지와 저항 역할을 했던 주요 저항선이 있습니다. 주요 저항과 52동 평균선이 모두 일치하는 접근 지점입니다. 이제 가격이 이 접근 지점에 왔을 때 주요 저항선과 52동 평균선에 반응하는 윗꼬리 캔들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반응이 곧 매도 진입 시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짧은 추세선을 그리고 4시간 차트를 봅니다. 일봉차트와 4시간 차트를 나란히 봅시다. 왼쪽에는 일봉차트, 오른쪽에는 4시간 차트가 있습니다. 여기 일봉차트에 저항선이 있고, 4시간 차트에 동일한 저항선이 있습니다. 일봉의 장기 추세선이, 4시간봉에 장기 추세선이 있습니다. 일봉의 단기 추세선이 있고, 4시간의 단기 추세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접근지점과 4시간 봉 접근 지점이 있습니다. 이제 단기 추세선을 돌파하면 조정이 끝났음을 나타내고 가격이 더 낮은 저점을 만들면 매도로 생각해 짧은 시간대에서 돌파 또는 모멘텀 진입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추세선 돌파를 통한 추세 변화와 교차점에서의 반응이 결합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52동 평균선을 짧은 시간대에서 활용하여 더 빠른 진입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봉 차트에 가격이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뚜렷한 하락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장기 추세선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후 추세선을 돌파하고 캔들이 추세선 밖에 만들어졌으며 이는 추세 변화의 첫 신호로 단기적인 상승을 나타냅니다. 일반적인 전략을 이용한 전통적인 진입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세 점을 기준으로 지지선을 그린 후이 지지선에서 눌림이 있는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단기 추세선 위를 돌파하면 매수 진입 시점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 단계 더 발전하여 이 지점에서 돌파했을 때 진입합니다. 이는 오직 4시간 차트를 보고 한 결정이었습니다. 2시간대 차트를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일봉 차트, 오른쪽에는 4시간 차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의 장기 추세선, 4시간 차트의 장기 추세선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돌파 캔들이 만들어졌으며 4시간 차트도 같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4시간 차트에서는 훨씬 더 많은 캔들을 볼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일본 차트에서 가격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고 캔들이 추세선 밖에 만들어졌으며 이는 단기적 상승을 나타냅니다. 둘째, 가격이 더 높은 고점과 저점을 만들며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 모멘텀을 따라 거래합니다. 셋째, 여기에 여러 번 반응이 나타난 단기 지지를 확인하여 지지선을 차트에 표시했습니다. 넷째, 여기 두 점을 기준으로 추세선을 길게 그렸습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지선과 추세선, 52동 평균선, 장기 추세선이 모두 완벽하게 교차하기 때문에 중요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제 가격이 접근하면 가격 변동을 주시합니다. 두 개의 밑꼬리 캔들이 만들어졌고, 가격이 교차 지점에서 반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 단기 조정 위에 짧은 추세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돌파했을 때더 짧은 시간대에서 방향성이 확인됨에 돌파 또는 모멘텀 진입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빠른 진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1일 차트에서 장기 추세선이 깨지고 캔들이 추세선 밖에서 마감된 것이 확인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